할렐루야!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너희들 준비됐나요?
네!
오, 준비! 아멘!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아멘! 뮤직 큐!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곳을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손 팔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곳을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손 팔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샬롬. 어린이 여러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어, 어린이 주일 예배를 영상 예배로 드릴 수 있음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지난 주간에도 우리 어린이들이 건강하게 잘 지낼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버지, 지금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너무나 힘든 시기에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 부모님, 교사들 너무너무 힘들지만 정말 주님, 이 시간들을 건강하게 하나님 잘 지낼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어린이들이 마음을 열고 귀를 열어서 이 예배 시간을 집중하여서 드릴 수 있는 그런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지금 이 시간에 윤원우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하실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말씀 들을 때 온전히 집중하여 들어서 그 말씀이 아이들이 바른 삶으로 잘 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가 건강하게 만날 그날까지 함께하여 주셨고, 정말 이 어렵지만 그래도 웃으며 기쁘게 지낼 수 있는 우리 세부 한인교회 주일학교 어린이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예배를 드릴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과 십팔 절입니다. 우리 모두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칠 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그를 이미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십팔 절 소년 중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을 본즉 수금을 탈 줄 알고 용기와 무용과 구변이 있는 준수한 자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이다 하더라. 아멘.
친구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 한 주간 잘 지냈습니까? 목사님은요, 지난 한 주간 너무나도 행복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지난주일 예배를 통하여서 그 사진을 찍어주시고, 그래서 그 사진이 학부모님 방에 이렇게 올라와서 그걸 제가 또 봤거든요. 여러분이 예배드리는 모습, 하나님 앞에서 찬양하는 모습, 그리고 율동하는 모습 다 봤습니다. 그걸 보니까 너무너무 행복하고 보람이 되는 거예요. 우리 선생님들과 함께 모여서 여러분들에게 귀한 영상을 제공해서 이렇게 하나님께 함께 예배드릴 수 있다는 것이 너무나도 큰 기쁨이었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그 삶의 자리에서 여러분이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사울을 버리시는 장면이 나와요. 이렇게 말씀 앞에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사람의 외모와 용모를 보지 마라. 사람의 그 외모와 용모가 아니라 하나님은 뭘 보신다고요? 예, 사람의 중심, 그 마음 씀씀이, 그리고 그 사람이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있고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자세로 있는지. 우리가 겉으로는 신앙생활을 잘하는 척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거룩한 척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 잘 드린 척할 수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러한 모습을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중심을 보신다는 거죠. 우리 중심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올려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다윗은 그러한 사람이었어요. 하나님 앞에 진실로 최선을 다해서 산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십팔 절 말씀 보면 그렇게 나와 있죠. 다윗이 그 모습이 뛰어나고 용모가 준수하다고 했습니다. 용모가 뛰어나고 잘생겼을 뿐만 아니라 구변이 있다고 했어요. 말을 아주 지혜롭게 잘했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최선을 다해서 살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다윗이 골리앗과의 싸움을 위하여서 전장에 나갈, 전쟁터에 나아갈 때에 사울 앞에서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아, 십칠 장 삼십사 절 이하에 보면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사울 앞에서, 사울왕 앞에서 다윗이 왕이시여, 제가 아버지의 양을 볼 때에 사자나 곰에게 물려갔을 때에 내가 쫓아가서 그 사자와 곰의 입에서 그 양을 구해내고, 이게 그냥 하는 이야기가 아니고 이 다윗이 얼마나 그동안 성실하게 살았는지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살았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러한 부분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요, 수금을 굉장히 잘 탔어요. 수금이라고 하는 작은 하프의 한 종류인데요. 이 수금이, 수금 소리가 얼마나 아름답고 그리고 마음을 맑게 해주는지 사울왕이 말년에 이렇게 악령이 들었어요. 막 머릿속에서 혼란한 생각이 들고요. 나쁜 꿈을 꾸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사울이 완전히 악령에 사로잡혀서 잠을 이루지 못하고 쉬지 못할 때에 백성 중에서 음악을 잘하여서 나를 쉬게 해줄 수 있는 사람을 찾아라 했을 때 누가 뽑혀갔는지 아세요? 그 청소년 다윗이 뽑혀갔다니까요. 그 다윗이 왕의 앞에서 이렇게 수금을 켜면요, 그 사울왕이 그 음악 소리에 너무 마음이 평안해져가지고 잠을 이룰 수 있었고, 그리고 그 병을 잠시나마 병을 안정시킬 수 있었다는 거죠. 자, 그리고 다윗은 뭘 열심히 했냐면요, 그 양들을 지키기 위해서 물매를 열심히 돌렸어요. 그래서 목표물을 정해놓고요, 그거를 맞추면서 곰이나 사자나 다른 나쁜 짐승들이 왔을 때 그것을 맞춰서 물리치고, 그리고 거기서 양을 구해내고 했다는 이야기죠. 그랬기 때문에 골리앗이 와도 전혀 두렵지가 않았던 거죠. 왜냐고요? 곰이, 곰보다는 골리앗이 작잖아요. 그죠? 곰이 똑바로 서면 삼 미터가 넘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한 덩치를 물리쳤으니 골리앗 정도야, 이런 마음이 들었을 거 아니에요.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얼마든지 물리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다윗은 그렇게 자기가 맡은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살았다는 거죠. 그리고 다윗은 시를 잘 지었어요. 찬양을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시편에, 시편이 백오십 편인데요. 그 중에 반 정도가 누가 지었냐면 다윗이 지었어요. 이 시편을 지으면서 하나님 앞에 찬양을 그 시로서 올려드렸거든요. 그 양치기 할 때부터 그렇게 연습을 많이 했다는 거예요. 찬양을 하고 주의 말씀을 묵상하고 아버지로부터 들었던, 그리고 주의 사람들로부터 들었던 그러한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들을 묵상하고요. 조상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기억하고 내가 하나님 어떻게 섬겨야 할지를 생각하며 살았던 것이 다윗의 시라는 거죠.
그렇게 다윗이 성실하게 자랐기 때문에 뒤에 훌륭한 그런 왕으로서 이스라엘 나라를 다스릴 수가 있었고요. 지금까지도 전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왕으로 이렇게 칭송받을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지금 자리에서 여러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까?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이런 격리 기간에 들어가 있는데요. 많이 힘들죠. 그런데 그 시간을 또 다르게 생각해 보면요. 엄마 아빠와 언제 이렇게 오랫동안 붙어 있겠습니까? 그 시간 가운데서 어머니나 아버지로부터 옛 이야기도 듣고요. 성경 이야기도 듣고요. 그래서 주의 백성들은 어떻게 살아왔는지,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떻게 사는지 그걸 배우기도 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 시간을 또 열심히 공부하는 거예요. 다른 친구들 게임과 낮잠과 그리고 먹는 것에 심취해 있을 때 여러분 열심히 또 공부하는 거예요. 혼자 있을 때에, 사람이 힘들 때에 보면은 그 사람이 그 진짜 모습이 드러나는 거거든요. 그 모습이 아무리 아름답고 좋고 그리고 위대해 보인다 할지라도 그 사람이 힘들고 어려울 때 그 사람이 어떤 반응을 보이느냐 알면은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에 이야기하시잖아요. 사람의 용모나 외모를 보지 말라고. 하나님은 뭘 보신다고? 중심을 보신다. 여러분 중심을 잡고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 자리에서 열심히 생활할 때에, 그리고 열심히 하나님과 동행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 큰 영광이 될 줄도 목사님을 믿습니다. 그런 친구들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시간 준비한 헌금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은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헌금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마음과 정성을 담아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이 예물이 이 땅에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자들에게 쓰여지기를 기도하며 작은 정성을 모은 우리 친구들의 손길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Hi everyone, this is 크리스. Last time, do you guys remember what we learned? It's God is always with me. Do you guys remember that? I hope you guys did. Now today we'll learn another phrase. God wants us to do our best. Now shall we say that slowly?
God wants us to do our best. God wants us to do our best. And that is a new phrase for today. Hope you guys are enjoying your day. Bye-bye.
Maayong hapon. Annyeong 친구들. Ako Uncle Tony. The last we lunch, ang Ginoo kanunay kanato. We sit together, ang Ginoo kanunay kanato. Good job! Then now, today, we launch other expression. Ang Ginoo magahatag kanato og pinakamaayo. We say together, ang Ginoo magahatag kanato og pinakamaayo. Ang Ginoo magahatag kanato og pinakamaayo. Good job! Bye-bye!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선생님은 친구들 너무 보고 싶은데 우리 친구들도 선생님 보고 싶은지 음, 예배 드리는 모습이나 아니면 그 지금 지내고 있는 모습들을 사진 찍어서 엄마한테 올려주세요 라고 해, 해주시면 우리 학부모님들께서 학부모님 방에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부터 새로 어, 헌금 수전 시간이 있었죠. 우리 친구들 한 주간 동안 헌금을 모아서 주일 예배 때 이렇게 헌금을 모아놨다가 나중에 우리 만나는 날 그 헌금 가지고 예배당으로 예배드리러 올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예배 시간은 주일 오후 필리핀 시간으로는 두 시, 그리고 한국 시간은 세 시입니다. 우리 필리핀에 있는 친구들이나 한국에 있는 시간들, 그 한국에 있는 친구들 마음을 모으고 정성을 모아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이 기도하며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음, 코로나로 다들 집에 많이 있지요. 오랜 시간 있는데 그래도 우리 친구들 조심해서 손 깨끗이 씻고 외출할 때는 마스크 필수 하고 다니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들 예배 시간에 기도하고 싶은 친구나 아니면 특송하고 싶은 친구 있으면 어머님께 말씀드려서 영상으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예배 시간에 음, 편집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광고 마치겠습니다.
다 같이 주기도문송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내 빵도 맨날 가는 거야, 가는 거야, 계속 가는 거야. 아니, 아니, 오늘 잠깐! 우리 정신 차려.
이럴 거야? 오늘 집에 안 갈 거야?
우리 아멘 할까요, 그러면? 아멘, 해, 아멘 해도 되죠, 우리?
내가 짧게 하려고 노래 다섯 종류를 써봤어.
대본 저번 대본.
대사가 기억이 안 나는데 할렐루야 하니까. 아니, 잠깐만. 할렐루야. 우리 친구들 잘 지냈나요?
레디.
예배드릴 준비됐나요? 구호 준비.
슬레이트 준비 슬레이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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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해 내가 예배 준비가 돼야
내가 자,
드릴게요. 이런 거.
터지고 말도 못하고.
준비. 그만 웃으라.
잠깐만. 뭐라고?
집사님이 하나.
아니.
집사님이 해라. 나 터져가지고 못하겠다. 자, 슬레이트 갑니다.
할렐루야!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예배드릴 준비 됐나요?
네.
구호 준비! 아멘!
오,
마음가. 자, 다시 시작!
구호 준비부터.
구호 준비! 아멘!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아멘! Music cue! 우리 연습을 너무 많이 했어. 우리 연습 많이 하고. 예배합니다.
이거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이다 하더라. 아멘.
다 함께 주기도문 송 올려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제가 못해, 못했어요. 노래를 못 불렀어요.
예, 상관없어요.
괜찮아요.
예.
목소리가 좋았어요.
됐어요? 아, 아까 이거였나요? 큐 주세요.
아까 큐에서.